다섯 가지 쇼핑 후기 리뷰 영상입니다. 주방화, 정장, 양말, 골프화, 청바지 구매 후기를 가성비 중심으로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디씨케이 논슬립 주방화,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활동하세요. 남녀공용 디자인의 깔창 포함, 편안함까지. 지금 이십 퍼센트 할인된 이만 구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우리 아이에게 특별함을 선물하세요. 그린베베 남아정장 오 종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국내 생산으로 더욱 믿음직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ANYOU 남성 냄새방지 양말 열 켤레, 놀라운 칠십오 퍼센트 할인. 쾌적함과 자신감을 더해줄 아이템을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직장인 상무님들의 품격을 높여줄 중목 양말로 하루 종일 산뜻하게. 이 위입니다. 뛰어난 디자인과 편안함의 풋조이 플로우 보아 여성 골프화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오십구 퍼센트 할인으로 득템할 기회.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골프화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핏을 자랑하는 게스 남성 데님 청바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슬림 스트레이트 핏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어요. 지금 바로 이십삼 퍼센트